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댓뷰티아카데미 메이크업 차혜윤 강사라고 합니다. 오늘은 올댓뷰티아카데미 모델 안나 씨와 함께 미국의 국민 여동생 클레이 모레츠 커버 메이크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레이 모레츠의 밝고 좀 로맨틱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는 피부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피부가 조금 수분감이 있는 느낌으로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수분 베이스와 모델이 약간 홍조를 띠고 있기 때문에 그린 베이스와 함께 섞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맑고 투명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얇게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주었고요. 우선은 입체적인 느낌을 조금 더 살리기 위해서 컨실러를 진행해서 하이라이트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섀도우를 올리기 전에 눈가에 아이 프라이머 제품을 통해서 발색을 조금 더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파우더 처리를 통해서 유분감을 살짝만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눈썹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레이 모레츠는 눈썹의 결이 상당히 잘 고르게 있는 편인데요. 눈썹의 결을 살려가면서 눈썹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섀도우 들어가도록 할 거고요. 서양인들은 아이 홀이 딱 잡혀 있기 때문에 아이 홀 안쪽에 전체적으로 도포해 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컬러를 강하게 쓰지 않고 전체적으로 은은한 톤으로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 컬러로 브라운 컬러를 이용해서 음영을 살짝 주도록 하겠습니다. 진한 포인트 컬러를 사용할 때는 전체적으로 잘 블렌딩, 경계를 잘 풀어줘야지 너무 강하지 않은 메이크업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아이라인은 브라운 톤으로 진행을 했고요. 브라운 톤으로 하면서 좀 사랑스럽고 귀여운 인상을 줄 때는 블랙을 사용하기보다는 브라운 톤을 사용해서 조금 더 부드러운 인상을 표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뷰러 마스카라 그리고 인조 속눈썹을 자연스럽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인조 속눈썹과 그리고 모델의 속눈썹이 자연스럽게 붙을 수 있도록 마스카라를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레이 모레츠도 언더 속눈썹이 굉장히 숱이 많고 풍성하기 때문에 언더 속눈썹에도 마스카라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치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볼터치는 조금 더 사랑스러운 분위기 연출을 위해서 핑크톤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클레이 모레츠는 얼굴이 조금 동그란 편이기 때문에요. 얼굴의 중심점으로 주기보다는 약간 사선 방향으로 주는 것이 훨씬 더 클레이 모레츠의 느낌을 살려낼 수가 있습니다. 입술 진행하도록 할 건데요. 입술의 안쪽부터 발라서 전체적으로 윤곽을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nose shading 주고 있고요. 콧대를 조금 더 높여 보이게끔 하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클레이 모레츠의 특징이 콧망울이 조금 넓은 편인데요. 그래서 nose shading에 들어갈 때 콧망울 부분은 살짝 제외해서 이 콧망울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도록 커 보이게 할 수 있도록 진행하도록 할게요. 모델의 귀여운 인상을 위해서 웃을 때 애교살 부분을 조금 더 표현을 하도록 할게요. 네, 오늘 올댓뷰티아카데미 모델 안나 씨와 함께 클로이 모레츠 커버 메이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Oh, здравствуй.
아, 여기 앉으세요.
Да, О, да, спасибо.
Where are you from?
I'm from America.
American?
Yes.
아,
Mm-hmm. Uh-huh.
<laughs> 영어가 너무 안 되니까 너무너무 답답한 거예요, 진짜. 아직까지 그 생각만 하더라도 너무 아쉬웠어요.